창성제일입니다. 요거 보이시죠? 우리 그 펫샵이나 아니면 아니 슈퍼 아니면 공구 같은데 다양한 제품을 파는 데들에서 가장 저한테 요즘 뜨겁게 요청하시는 것 중에 하나, 그리고 잘 팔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보통 이런 아크릴 홀더 같은 거 있죠. 이걸 매대에다 이렇게 걸어놓은 것도 매대 진열대 폴더라고 우리 보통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다양한 제품들, 수백 수천 가지 되는 제품들을 어떻게 여러분들 이런 라벨들 색깔이 좀 다양하면 이런 주황색 라벨도 있고요. 가장 일반적인 게 그래도 시인성이 좋은 게 노란 색깔 라벨이죠. 뭐 가격도 있고 바코드도 있고, 뭐 이거 같은 경우도 가격 이렇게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어 그냥 예를 들어서 이렇게 파란 색깔을 뽑아봤는데 요, 요런 이미지까지 넣을 수가 있어요. 로고 넣을 수도 있죠. 그쵸? 뭐 바코드는 당연히 당연히 넣을 수 있고요. 그래서 대부분 요런 요 사이즈가 가로가 육십사고, 요게 가로가 육십사, 육십사에 세로가 사십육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그쵸? 그리고 요런 것들을 넣, 넣으면 정말로 아주 편하게 넣을 수 있어요. 쉽게. 그리고 다양한 색상도, 그리고 백 개, 천 개, 만 개 되는 제품도 한 번에 올릴 수 있어요. 엑셀로. 그렇죠? 요 사이즈의 이런 그 진열대 라벨들 그 아크릴 폴더에다가 넣을 수 있죠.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프린터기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우리 또 브라더 대리점이기도 해요. 큐엘 팔백이란 모델이에요. 잉크, 토너 다 필요 없어요. 뚜껑 한번 열어보시면 이렇게 해서 라벨만 그냥 보실래요? 이렇게 장착하기만 돼요. 빼서. 그렇죠? 빼서 넣기만 하면 돼요. 되게 쉬워요. 그리고 요 제일 처음에 초기에는 요 안에다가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여기 나오죠. 그 다음에 이걸 눌러주면 이렇게 세팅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이쁜 라벨을 출력할 수 있는지 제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브라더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피터치 에디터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쵸? 제가 고객님이 와서 이렇게 홍길동 보여드렸는데 제가 기존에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파일에서 제가 좀 불러와 볼게요. 네. 기존에 한번 만들어 놓은 거예요. 보이시죠? 이렇게 제품명이 들어가고 금액이 들어가고 바코드가 들어가요. 사이즈는 이 라벨 사이즈는 이게 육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이 가로 세로 높이는 사십이 밀리미터예요. 그러면 아까 제가 한 요 라벨에 쏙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서 그냥 직관적으로 출력을 해주시면 돼요. 중요한 거는 용지에서 이렇게 자동 길이가 아니라 사십이 밀리미터를 저희가 맞춰 놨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파일에서 인쇄, 제가 여기서 한 다섯 번 출력을 해볼게요. 네, 다섯 번 눌렀죠? 그러면 여기 프린터로 옮겨 갈게요. 보이시죠?
이렇게 라벨이 나오고 있죠. 이 라벨이 나오면 제가 다섯 장을 걸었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럼 라벨 나오면 어떻게 해요? 여기에다가 라벨이 이렇게 나오면 아크릴 있죠? 이거 빼볼게요. 이렇게 해서 열고 기존에 빼죠. 조금 전에 제가 했던 거 이렇게 집어넣죠. 그러면 아주 예쁜 진열대 라벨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색깔은 말씀드렸듯이 뭐 주황색도 있고, 그리고 파랑 색깔, 그리고 초록 색깔, 그리고 가장 일반적인 흰 색깔, 그리고 노랑 색깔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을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다 만-, 어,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진열대 라벨, 그 플라스틱 홀더에 집어넣은 라벨을 큐엘 팔백으로 만들어 봤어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